미국에서는 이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갈수록 희미해지고 올 한해 내내 동결하거나 심지어는 다시 인상할지 모른다는 분위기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일월부터 삼월까지 석 달 연속 소비자 물가가 다시 오르면서 기준금리 인하의 길을 막아버리고 있으며 이제는 잘해야 한 번 또는 한 번도 내리지 못하고 현재 오 점 이오 내지 오 점 오공 퍼센트의 고금리를 일 년 반 이상 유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난해 칠월에 끝냈던 기준금리 인상을 다시 단행해야 할지 모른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선임 자문관을 지냈던 윌리엄스 잉글리시 예일대 교수는 미국 물가가 앞으로도 계속 뜨거워지면 연준은 현재 지침을 버리고 기준금리를 다시 올리는 금리 인상에 와이드로 오픈하는 입장을 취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연준은 바로 직전에는 물가 잡기에 진전이 없으면 기준금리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른다는 언급으로 방향선회를 시사하게 될 것으로 윌리엄스 잉글리시 교수는 예상했습니다.
We didn't see progress in the first uh, uh, in the first quarter, and I've said that it, it, it appears then that uh, it's gonna take longer for us to, to reach that point of conference. So I don't know how long it'll take. I, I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오월 회의를 마친 후에도 연준이 금리 인상에 다시 나서야 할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고 있다며 아직 금리 인상까지는 검토하지 않고 있음을 분명히 하면서도 앞으로 데이터들이 금리에 대한 답변을 하게 될 것이라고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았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다만 주택 렌트비의 하락이 아직 전체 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며 미국의 물가가 앞으로도 다시 하락하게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연준 멤버들의 최근 언급으로 미루어 물가 잡기에 다시 진전을 볼 경우 올 한해 적어도 한 번 영 점 이오 포인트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은 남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기준금리는 한 번 내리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물가 진정의 확실한 증가를 보지 못하면 현 수준인 오 점 이오 내지 오 점 오공 퍼센트를 올해 내내 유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고용열기와 임금 상승에 따른 물가 오름세가 지속될 경우 기준금리를 다시 올려야 한다는 강한 압박을 받게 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현 추세로 볼 때 이천이십사 년 미국 경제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로 삼 퍼센트대 후반의 고물가와 이십 년 만에 최고치인 오 점 오공 퍼센트의 고금리로 이중고를 장기적으로 겪고 일 퍼센트대 저성장까지 겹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시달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